자, Align 패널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Align은요. 자, 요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자, 위에 보시면 Align Object라고 해서 6개의 정렬 버튼이 있어요. 자, 이거는 여기에도 있어요. 자, 여기에도 있고요. Align 패널 안 열고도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있을 때 이 원, 작은 원과 큰 원을 중앙에 맞추고 싶어요. 자, 이럴 때 Horizontal Align Center, Vertical Align Center 이렇게 눌러주면 중앙이 딱 맞죠? 자, 그리고 아니야, 난 왼쪽에 맞출 거야. 그러면 Horizontal Align Left. 아니야, 나 오른쪽 Horizontal Align Right. 나는 위에다 맞출 건데 Align Top, Align Bottom. 이런 게 가능해요. 예. 그래서 object끼리 정렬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실 때는 요 윗줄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중앙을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두 개가 다 같이 움직이거든요. 두 개가. 자, 큰 원도 움직이고 작은 원도 같이 움직여요. 근데 이 상태에서 왼쪽을 맞춰보면 큰 원은 가만히 있어요. 그죠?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작은 원이 가만히 있죠. 그죠? 자, 오른쪽으로 가면 큰 원 가만히 있고 작은 원 오른쪽으로 오죠. 그죠? 자, 이거 기준은 뭐냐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애가 있을 때 가장 오른쪽에 있는 애를 기준으로 모여 이거야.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기준 하면은 한 명이 기준하죠. 그럼 걔를 기준으로 모여 그러면 이제 걔를 기준으로 좌향 뭐 왼쪽으로 모이든 오른쪽으로 모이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현재 위로 모여 그러면은 가장 위에 있는 애를 기준으로 이렇게 위로 모이는 거고, 그러니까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위로 모여 그러면은 얘가 가장 위에 있잖아. 가장 위에 있는 애를 기준으로 이렇게 모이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근데요, 그 방식을, 그 규칙을 깨는 방식이 있으면 key object라는 겁니다. 자, 이 두 개를 다 선택한 상태에서 작은 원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작은 게 한 번 더 선택이 되거든요. 진해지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아랫단으로 모여, 아래쪽을 기준으로 모여라고 하면 얘가 가장 아래에 있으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하지만 얘가 이제 키가 된 거야. 얘가 기준이 된 거야. 얘가 기준이 됐기 때문에 아래로 모여라고 해도 큰 원이 이렇게 작은 원을 기준으로 모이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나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되셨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모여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자, 가장 왼쪽에 있는 애를 기준으로 모이게 되겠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자, 얘 한 번 더 눌렀어. 그럼 얘가 이제 키 오브젝트가 되겠죠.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왼쪽 모여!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이 선을 따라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께서 막 일러스트레이터로 막 뭐 그리고 있었어. 근데 얘가 이제 자리를 잡은 상황이야. 얘가 자리를 잡았고 딴 애들을 얘를 기준으로 위치를 맞춰야 돼. 그럴 때 키 오브젝트를 사용하면 이 녀석을 기준으로 위치가 맞춰진다라는 겁니다. 자, 은근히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키 오브젝트 기억해 놓으세요. 자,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 개를 선택하고 그 중에 하나의 오브젝트를 다시 한번 클릭하면 얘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정렬하실 때 정렬 방법. 그냥 선택하면 가장 오른쪽에 있거나 가장 위에 있거나 가장 왼쪽에 있는 도형들이 기준이 되지만 그 방식을 깨는 키 오브젝트라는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내가 선택한 오브젝트를 기준으로 무조건 다른 애들이 함께 모인다라는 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lign to의 첫 번째 게 있거든요. 세 가지예요. 요 마지막 게 키 오브젝트고 요 두 번째 게 기본이에요. 기본. 선택된 오브젝트끼리예요. 근데 이 첫 번째 있는 녀석은 artboard예요. Align to artboard인데 artboard가 뭐죠? 이 도화지를 말하는 거예요. 이 도화지. 자, 이 상태 artboard 선택하고 오른쪽 모여. 그럼 어떻게 되냐? 도화지의 오른쪽 끝으로 가서 붙는 거예요. 위로 모여. 그럼 도화지의 위쪽을, 가운데 모여. 도화지의 중앙을. 예. 그래서 정가운데, 도화지의 정가운데 오브젝트를 놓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Artboard가 가장 이해가 빠르죠? 왜? 도화지를 기준으로 정렬하는 거니까. 이해되셨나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distribute라고 하는데 분배예요. 분배. 오브젝트를 분배하는 방식인데요. 굉장히 쉬워요. 자, 여러 개의 도형을 막 이렇게 뿌려놨어요. 이렇게 뿌려놨어요. 자, 근데 내가 간격을 맞추고 싶은데 간격을 못 맞춘 상태예요. 간격을 못 맞춘 상태입니다. 지금 간격이 다 다르죠? 그죠? 간격이 다 달라요. 어딘 좀 멀고 어딘 좁고. 자, 이럴 때 distribute를 사용하시면 뭐 왼쪽을 기준으로 간격을 맞춰라. 중앙을 기준으로 간격을 맞춰라. 이런 게 가능해요. 자, 이거를 누르는 순간 어떻게 돼요? 간격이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죠?
자, object를 똑같은 간격으로 배치하고 싶다. 예, distribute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위아래도 당연히 됩니다. 자, 얘 위에다 놓고 아래에다 놨어요. 자, 이렇게 놓고 얘네들 일정하게 세로로 놓고 싶어. 그럼 먼저 요거부터 하셔야겠죠. Horizontal align center 해주시고 그 다음에 distribute를 해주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가 된다. 어렵지 않죠? 어려우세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align은 잘 쓰시면 진짜 편해요. 예, 여러분들이 object를 일정하게 배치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예, 그럴 때 이 align distribute 쓰시고요. 자, 이것도 있어요. 이 distribute spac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spacing은 뭐냐면요. 얼마를 기준으로 떨어져라. 그러니까 우리가 균등하게 배분을 하고 싶은 건 맞아. 근데 정확하게 뭐 10픽셀 단위로 배치를 해주세요. 뭐 20픽셀 단위로 배치를 해주세요. 이런 것도 가능하죠. 자, 그럴 때 여기다가 뭐 30픽셀 이렇게 해볼게요. 30픽셀 하고 눌러볼게요. 딱 눌러주면 이 간격이 정확하게 30픽셀씩 배치가 되는 겁니다. 솔직히 Figma를 사용하시면 Figma에서는 어때요? 그냥 드래그 하면 알아서 되잖아. 거기 간격 나오잖아. 그죠? 맞죠? 아니, 당연한 거잖아. Figma에서는 당연한 건데 일러스트에서는 내가 일일이 입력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Figma가 쉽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Figma에서 막 배치할 때 막 드래그하면 정확하게 뭐 몇 픽셀 떨어졌다 이런 거 다 보여주죠. 그죠? Smart Guide로 다 보여주죠. 아. 그리고 걔네들도 object 정렬하는 방법이 있죠. 한번 클릭하면 똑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고 이런 기능이 있죠. 네, 그건데 얘는 조금 더 원시적으로, 원초적으로 만드는 거고 Figma는 그거를 조금 더 쓰기 편안하게 개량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시겠습니다. 이게 다예요. Align. 자, 한 줄 정렬, 그 다음에 간격 똑같이 맞추는 예, distribute, 그 다음에 간격을 내가 원하는 수치로 조절할 수 있는 distribute spacing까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align 패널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적어 놨어요. 어디 갔니? 예, 보시면 object 정렬 기능 해가지고 적어 놨으니까 요거 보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태극기 만들어 볼게요. 삼색 태극기 말고 그냥 일반 태극기인데, 건공감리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태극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면색, 흰색, 선색, 검은색 요거 누르시면 돼요. 자, Default Fill and Stroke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그냥 선택하시고요. 자, 원, Shift 누르고 그리셔야 돼요. Shift 누르고 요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태극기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요런 식으로 물결 문양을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물결 문양을 뭐로 만들 거냐면 원 두 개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Scale Tool 더블 클릭해서요. 자, Scale Tool 더블 클릭해서 50% 축소 복사할 겁니다. 복사, 축소, 복사. 자, Scale Tool로 50% 축소 복사하시면 작은 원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자, 요거 하나 이렇게 복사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배치되도록 할 건데 손으로 하지 마시고요. 우리 Align Panel 이용하자고요. Align Panel. 자, 그러면 요거부터 정렬해 볼게요. 자, 전체 선택해서 먼저 수평을 맞춰 주셔야 돼요. 수평. 그래서 Vertical Align Center 눌러서 모든 원들에 이렇게 중앙을 맞춰 줄 거예요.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큰 원과 작은 원을 맞추고 오른쪽도 큰 원과 작은 원을 맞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다 선택하시고 왼쪽 정렬, 두 개 다 선택하고 오른쪽 정렬. 자, 참고로 원이 이렇게 삐져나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돼요? 큰 원이 계속 움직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Key Object를 만들고 하시면 좋습니다. Key Object 만들고 왼쪽, 오른쪽, 중앙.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정확하게 원이 배치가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안 되신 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생겼냐면 얘랑 요렇게 하나, 그죠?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가 필요한 거잖아. 그럼 요거를 잘라요. 분해한 다음에 요거 두 개 합치고 요거 두 개 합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체 선택하시고 divide를 해줍니다. 자, divide는 겹쳐진 대로 잘라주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divide를 해주시면, 예, 4개의 오브젝트로 나뉘어 있으면 딱 맞아요. 그래서 ungroup 해볼게요. 자, ungroup 해주시면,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로 이렇게 분리가 됐죠? 그럼 이렇게 두 개 합치고 두 개 합치면, 자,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나오겠죠? 이해됐나요? 자, 그럼 이제 합쳐보자. 자, 그래서 요 위에 거랑 왼쪽 거 합치시고, 이렇게 unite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아래쪽 거하고 오른쪽 거 이렇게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거는 빨간색 태양이죠? 아래쪽은 파란색 땅입니다. 자, 이렇게 의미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선색은 없어야 돼요. 네, 선색 빼주시면 이렇게 태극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요거를 완벽하게 하시려면 이것까지 하셔야 돼요. 자, rotate 마이너스 32도. 자, rotate tool로 마이너스 32도까지 넣어 주셔야 완벽한 태극 문양이 만들어져요. 마이너스 32도까지 하셔야 됩니다.